열왕기상 <clears throat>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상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다 같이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이십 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일 동안, 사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야훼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야훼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야훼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멘. 이 말씀으로 끝까지 잘하자, 끝까지 잘하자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한국말에는 용두사미가 있지요. 처음에는 잘하다가 나중에는 그냥 슬금슬금 그냥 꼬리를 감추는, 끝맺음을 잘 못하는 그런 상황을 용두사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독일에 보면은 또 반대 의미 있습니다. Alles gut, 아니야, Ende gut, alles gut. 끝이 좋으면 모든 것이 좋다. Ende가 이제 end입니다. 그래서 끝이 좋으면 Ende gut, alles gut, all is good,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끝이 좋아야 이게 결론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죠. 오늘 아사 왕이 나옵니다. 아사 왕은 참 훌륭한 왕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왕들은요, 대체적으로 사십 년간 축복받았습니다. 다윗도 사십 년간이었고 솔로몬도 사십 년이었습니다. 그 외에 사십 년 통치한 왕들이 없는데 오늘 남조 유대의 왕인 이 아사가 사십일 년을 다스립니다. 일 년이 더 이제 늘은 거죠. 그만큼 하나님 축복을 받은 왕이었습니다. 종교개혁을 일으켰고 그 다음에 나라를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기적을 체험한 왕이에요. 이디오피아에서 백만 대군이 이렇게 전쟁치로 장악하려고 쳐들어왔을 때에 아사왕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 부르짖었습니다. 간절히 기도해서 그 백만 명이나 되는 그 군사들이 혼비백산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 당시에 아사왕이 유대에서 나라를 정비하면서 군대를, 군사를 양성했는데 그 군사 숫자가 오십팔만 명이었습니다. 오십팔만 명의 숫자로 제일 강했을 때 오십팔만 명이었는데 그 오십팔만 명 되기 이전에 백만 명의 군사가 들어왔는데 두 배가 되는 군사들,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쳐들어왔는데 아사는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쟁을 침으로 이디오피아 군사들이 혼비백산으로 도망갔다는 그런 역사가 남아 있습니다. 그랬던 아사가 말년에 엄청나게 잘못을 저질릅니다. 끝까지 가지를 못했어요. 이런 참 아픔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로 아사의, 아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처음은 잘했는데 끝을 잘 마무리 못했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하시는 메시지는 처음부터 끝까지 잘 가라 이거죠. 그럼 처음 못했으면은 끝을 잘 마무리 지어라. 아니면은 처음에 잘했으면은 그 잘한 걸 끝까지 밀고 가라. 그런 중에 우리가 지금 중간에 놓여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아직 끝이 안, 못, 못, 보지 못했습니다. 중간에 있습니다. 그럼 우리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처음에는 좀 엉, 엉성하게 출발했단다 할지라도 지금 여기서 끝을 잘 마무리 짓기 위해서 준비하면 됩니다. 처음에 멋지게 해왔는데 지금 중간에 있으면은 그 잘해온 것을 끝까지 잘 밀고 가면 됩니다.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 메시지를 던집니다. 끝까지 잘하라. 그럼 아사왕은 어떻게 했을까? 첫째로 믿음으로 시작한 개혁이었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것을 행했어요. 그리고 솔로몬과 다윗, 자기의 <clears throat> 정조부, 고조부 이런 분들이 하시는 이 왕들의 역사가 큰 어르신들이잖아요. 조상들이 했던 다윗과 솔로몬은 사십 년간 통치를 했는데 거기에서 아사가 사십일 년간을 통치했다는 것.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였지요. 이 아사는 아비암의 아들입니다. 아비암의 아들이었고 이 아비암은 하나님 앞에 기적을 체험했는데도 이 아비암도 끝을 잘 마무리 못 지어서 삼 년간 왕으로 있다가 폐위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죽었어요. 그리고 자기 엄마도 아니 자기 부인도 일찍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사 왕은 아버지도 일찍 잃고 <clears throat> 엄마도 일찍 잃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누구 손에 컸겠습니까? 할머니 손에 컸겠지요. 할머니가 누군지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어머니라고 표현을 해요. 한번 보지요. 열왕기상 십오 장 십 절이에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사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여기에 어머니 이름은 마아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십오 장 이 절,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십오 장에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아비얌은 아사의 왕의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이 절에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자기 아버지 아비얌의 어머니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똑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오 장 이 절에 있는 이 마아가와 십오 장 십 절에 있는 마아가는 동일 인물입니다. 그런데 왜 아비얌 어머, 어, 아비얌의 어머니가 마아가인데 왜 아사의 어머니도 마아가로 표현했을까요? 여기 역, 역사가 있는 거지요. 그것은 어, 아사가 자기 할머니 마아가에서 손에 자라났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히브리어에서 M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머니가 이건 할머니로 표현도, 표현도 돼요. 우리 성경에서 어머니로 번역했기 때문에 에, 혼란을 일으켜주는 번역입니다. 그래서 쉽게 요새 번역하는 말에는 어, 아사의 할머니 마아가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올바른 번역이에요. 우리는 그냥 M이라는 그 엄마, 그게 할머니 뜻도 있는데 그걸 그냥 그대로 엄마로 번역했기 때문에 자기 아버지의 엄마도 마아가고 아사 왕의 엄마도 <laughs> 마아가고 이렇게 번역이 돼가지고 모순이 되었어요. 그래서 성도들 읽으면은 이게 무슨 말이야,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십오 장 일 절 이 절 하고요, 십오 장 십 절의 말씀을 여러분 똑같이 읽어보면은요, 아버지 엄마도 마아가고 자기 엄마도 마아가로 되어 있어요. 이걸 이제 정리를 해줘야 되는, 이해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마아가는 아사 왕의 할머니입니다. 그런데 이 마아가를 왜 이야기하느냐? 이 마아가가요, 아세라 신을 섬겼습니다. 자기 할머니. 이 마아가가 아세라 신을 섬기고 이스라엘 전체를 이렇게 우상 숭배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아사 입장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할머니 손에서 컸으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왕으로 갈 수 있잖아요.
그 할머니 영향이 선한 영향력으로 아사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아사는요, 열조 다윗 왕이 택한, 택한 방법으로 자기 인생을 결정합니다. 참 우리 할머니들이 손자들에게 주는 영향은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 계신 우리 할머니들은 얼마나 복된지 몰라요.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기도하고 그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흘러내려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위치에 서 있지 않습니까? 너무 중요한 거죠. 그런데 아사의 할머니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아사는 하나님 앞에 올바로 양육을 되어서 참 은혜예요. 다윗의 길을 찾아갑니다. 십오 장 십일 절 보세요. 열왕기상 십오 장 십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야훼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여기 핵심이 있는 거죠. 아사 왕이 그렇게 사십일 년 동안 이스라엘 나라를 통치할 수 있었던 그것은 핵심 구절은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의 길로 갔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축복받은 왕들은 다 다윗의 길로 갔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도 살펴볼 왕이 있는데 여호사밧은 다윗의 길로 갔는데 어떤 길로 간 줄 압니까? 다윗의 처음의 길로 갔다고 했습니다. 더 멋지게 하나님께 쓰임받은 왕이었어요. 여호사밧은. 다윗은 왜 말년에도 나중에 중간에, 말년 아니고 중간에 있는데 허우적거렸죠. 밧세바도 취하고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 자기 충복을 그냥 죽게 만들고, 그것을 여호사밧이 안 겁니다. 그것을 알고 어, 자, 자기가 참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왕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왕을 닮아갈까 보니까 다윗 왕이었는데 그 다윗 왕 치적 중에서 처음 행한 길, 처음의 길로 갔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거죠. 우리 신앙생활 너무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윗의 길로 가는 것. 아사 왕은 다윗의 길로 가서 어떻게 한 줄 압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 행함으로 자기 할머니가 섬겼던 아세라 신을 다 그냥 없애버렸습니다. 다 없애버리고 더 어려운 것은 자기 할머니 위치를 폐위시켜버렸어요. 절대로 정사에 영향을 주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왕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 모든 권한을 다 없애버렸다는 겁니다. 이 가능하겠습니까? 할머니 손에 컸는데 할머니 위치를 다 차단시켜버렸습니다.
그건 정말로 뒷방 쓸 수 있도록 폐위를 시켰다고 나오는 거죠. 열왕기상 십오 장 십삼 절에 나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나, 그, 그의 할머니라고 번역해야 되는 거죠. 그의 할머니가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어서 섭정하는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어리니까. 그런데 왕이 되면서 다윗 길로 선택할 때에 자기 할머니의 그, 어, 나라를 다스리는데 영향력을 주는 모든 권한을 다 없애버렸다는 겁니다. 이 참 쉽지 않지 않습니까? 폐위시킬 수 있는 할머니를. 그만큼 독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왜 이렇게 독할 수 있었던 것은, 죄악에 대해서 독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만을 사모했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사모하지 않으면은요, 인간은 정이 있기 때문에 정에 이끌려서 잘 못합니다. 아시잖아요. 할머니인데. 그래도 할머니인데. 이럴 수 넘어갈 수 있는 그것을 다 끌어버렸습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올바로 쓰임받을 수 있는 근거였죠. 하나님이 그 아사를 본 겁니다. 그래서 사십일 년간 왕위를 지속시켰어요. 자기 아버지는 삼 년 만에 끝냈던 그 왕위 자리를 아사는 사십 년간 이어갑니다. 참 태평스러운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주님도 이런 것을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핵심 가치로 말씀해 주셨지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읽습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합당하지 않다는 것을 세 부류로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면 합당하지 않다. 또 너희의 자식들, 아들과 딸들을 나보다 더 사랑해 합당하지 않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나를 따르는 자 합당하지 않다. 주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 잘 해석해야 됩니다. 그러면 부모와 형제와 자매들 간에 서로 다투라는 얘기인가요? 돌보지 말라는 얘기인가요? 나중에 디모데가 그럽니다. 친족을 돌보지 않으면은, 믿는 자가 친족을 돌보지 않는 것은 악한 자 중에 가장 악하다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 모순되는 이 성경 말씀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 우선권의 문제죠. 우선순위입니다.
물질과 하나님 관계도 마찬가지죠. 물질이 필요하다는 걸 다 아시잖아요. 그리고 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잖아요. 물질의 풍성을 갖기를 원하고 계시잖아요. 그런 하나님이 왜 물질을 미워하라고 그럽니까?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고 그럽니까? 우선권의 문제죠. 마음이 어디로 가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가장 먼저 마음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거죠. 자녀 귀하고 부모님들 정말 공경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행해야만이 부모를 올바로 공경할 수 있고 자녀를 올바로 양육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해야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해야 부모를 공경할 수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올바로 써야 자녀들도 올바로 사랑하며 양육할 수 있고, 물질 관리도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집중해야만 물질 관리할 수 있지, 하나님은 뒷전이고 그 모든 것들이 앞서가 난다면은 다 망가뜨린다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말씀합니다. 이런 상황을 아사는 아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먼저 압니다. 아니까 하나님 앞에 올라서지 못하는 것들을 다 하나님 다 제거해버립니다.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 되어야 돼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은 끊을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사왕은 그렇게 했습니다. 큰 일을 감당했던 그 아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말년에. 그래서 두 번째로는 불신으로 끝난 인생입니다. 참 안타까운 거잖아요. 불신으로 끝나는 인생. 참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았다가 끝까지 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엄청난 축복을 받았던 아사가 하나님의 손을 말년에 놓습니다. 완전히 놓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지 못하는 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십팔만 명이나 되는 대군을 양성할 만큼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디오피아 백만 대군이 들어와서 쳐들어와도 그냥 거뜬히 이겨냈습니다. 감당, 다른 나라가 감당하지 못할 만큼 튼튼한 나라입니다. 그렇게 해서 삼십 년을 세월을 보냈어요. 왕이 되고 나, 왕이 되고 나서 이 백만 대군이 들어온 이디오피아 군사들 오는데 전쟁을 쳤습니다. 하나님이 다 쓸어버렸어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쟁 당할 자가 없으니까 삼십 년 동안 전쟁 안 일어났어요. 태평스러운 나라를 이끌었습니다. 그 삼십 년이 지난 후에 그 당시도 남북이 대결하고 있었거든요. 남쪽 나라가 아사왕이었고 북쪽의 나라 왕이 비슷한데 바자가 하나 다릅니다. 바아사입니다.
<laughs> 앞에 바자가 붙었어요. 바아사가 북쪽의 이스라엘 나라였고 남쪽 유대의 나라가 아사 왕입니다. 이 아사 왕과 바아사 왕의 관계였는데 이 바아사 왕은요, 아람 군대, 지금 시리아예요. 시리아. 오래 살아남았죠. 이 시리아, 어, 지금 저 시돈 이쪽 그 지역에 되어 있는 나라지 않습니까? 지금 시리아의 내전이 일어나가지고 여러 가지 지금 국제적으로 이름을, 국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어하는데 그 아람이에요. 전신이. 그 아람 왕하고 바아사 왕하고 언약 관계를 맺었습니다. 둘이 똘똘 뭉쳐가지고 나를 이끌어갔는데 그 당시 바아사 왕이 아사 왕이 통치하는 예루살렘이 탐스러워서 그걸 치려고 들어옵니다. 북쪽에서 남을 점령하려고 들어오는 거죠. 라마라는 그 지역을 구축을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쪽으로 내려가지 못하도록 만든 겁니다. 여로보암이 한 짓을 북쪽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그 일을 하려고 남쪽을 치러 들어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미 이디오피아 군사 백 명이 들어와, 백만 명이 들어와 가지고 혼비백산하고 도망갔던 그 기적을 체험했던 아사 왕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아사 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당연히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매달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웬일인지 아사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느냐요? 한번 보지요. 어떻게 하는지는 열왕기상 십오 장 십팔 절에 나옵니다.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오는데 자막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아사가 야훼의 성전 곡간과 왕궁 곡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그런 아람 왕인 벤하닷에게 뇌물을 갖다 바칩니다. 아람 왕하고 이스라엘 바아사 왕하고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 바아사 왕이 쳐들어오는 상황 속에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의 언약 관계를 깨뜨리기 위하여서 엄청난 뇌물을 갖다 바치는 거죠. 누구한테요? 벤하닷에게. 아람 왕에게 갖다 바칩니다. 목적이 뭐겠습니까? 이스라엘 나라 우리 못 치게 해주라. 이스라엘 나라가 남쪽으로 내려오지 못하도록 만들어 달라. 그런데 지금 바아사 왕하고 아롬, 아람 왕하고는 우, 그 언약 관계 맺은 관계입니다. 조약을 맺었어요. 십구 절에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죠. 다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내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내, <clears throat> 뇌물을 과하게 써야, 써가지고 이 아람 왕하고 이스라엘 나라하고 약조 맺은 것을 깨뜨리고 오히려 우리 아버지하고 관계 맺었던 거 좀 생각해가지고 좀 도와주라. 이렇게 했습니다. 어떻게 했겠어요? 뇌물 받아 먹은 벤하닷은 그냥 아사왕 말을 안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 뇌물이 어마어마한 거죠. 읽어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왕궁에 있는 모든 <coughs> 은금을, 은과 금을 다 갖다 바쳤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모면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돌아갔어요. 아람 왕 군대가 어마어마하게 <coughs> 다스리니까 견디다 못해 이스라엘 군대가 돌아갔습니다. 해결됐잖아요. 인간적으로 해결됐죠. 그런데 아사가 무슨, 무슨 짓을 했죠? 하나님을 저버렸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태평성대를 이루어왔는데 그걸 까닥하게 잊어버렸습니다. 왜 그랬는지 성경에는 말하지 않습니다. 삼십 년 동안 태평성대를 이루었어요. 너무 잘 살고 너무 행복하고 너무 그냥 풍성하게 사는 나머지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죠. 눈에 보이는 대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는 다 해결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영적으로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열왕기 상에는 안 나오는데 역대하 십육 장에 이 얘기가 나옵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 보면은 선지자가 와가지고 책망을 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하며. 망령되게 행했다. 하나님 앞에 매달리지 않고 이 바사 왕이 쳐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아람 왕 벤하닷에게 가가지고 뇌물 갖다 바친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망령되이 행한 짓이라고 그렇게 책망을 듣습니다. 세상 보기에는 문제 다 해결됐다고 생각했는데 영적으로 하나님의 눈앞에서는 틀렸다는 거지요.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취하고 아들을 낳고 나서 너무 좋아했는데 하나, 세상적으로는 좋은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틀렸다는 겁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중요한 포인트죠. 이걸 제대로 찾지 못하면 우리 신앙생활 망칩니다. 아사 왕이 왜 망쳤겠어요? 이걸 놓쳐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망령됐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니스칼타 그럽니다. 니스칼타. 니스칼타라는 이 뜻은요, 바보 같은 일을 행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바보 같은 일을 행한 사람.
눈에 보이는 문제 임기응변으로 풀려고 막 행했던 것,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행했던 것, 당시 그 상황을 모면해 보려고 행했던 그것 하나님 다 지켜보신다는 거죠. 뭐라고 그러십니까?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한 번 더 띄워주실래요? 자막으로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보세요. 뭐라고 그럽니까? 야훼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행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그죠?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들이 능력을 베푸시는데 이게 그냥 어떻게 된 것인지 세상 방법으로 찾다가 결국은 망하게 됩니다. 끝, 끝을 못 지켜내는 거죠. 끝까지 가야 돼요. 축구 시합할 때 보면 그러죠. 우리가 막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는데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는 그 두 골을 못 지켜가지고 삼 대 이로 질 때가 얼마나 애통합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런 거예요. 끝까지 지켜나가지 못하는. 그러면은 뭐 사람의 도움을 받는 건 잘못이냐? 그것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은 돕는 사람을 보내주시고요. 물질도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그냥 자연적으로 그냥 기적을 베풀어 치료도 해주시지만 병들었을 때 의사 손을 통해서 정말로 내 몸을 고칠 수 있는 의사를 만나게 해주는 거죠. 내 육체의 질병을 치유받을 수 있는 약을 만나게 해주는 거죠. 하나님 하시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해결책을 어디에 가서 찾아야 될까요? 하나님에게. 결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에게는 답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절망 같은 상황에 놓여 있었어도요, 그것 때문에 인위적인 방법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때까지 살아온 경험을 찾아서 더듬어서 해결하지 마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은요, 하나님은 답이 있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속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사왕을 통해서 끝까지 잘할 수 있는 그러한 교훈을 얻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힘들고 어려워도 그것 때문에 그저 그냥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임기응변으로 인위적인 방법으로 풀지 말게 하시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매달려 부르짖음으로 하나님 예비하신 기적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권속들을 미혹하고 넘어지게 해서 하나님 방법대로 풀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방법에 매여서 끌리게 하는 모든 악한 마귀들은 사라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성령이 우리를 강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육체 질병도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하나님의 권속들의 육체를 병마는 만지지 말지어다, 사라질지어다. 치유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은혜 감사의 귀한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축복해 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고 나누는 멋진 삶을 살아가는 권속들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